어, 오늘은 지하철을 타고 방송통신대학교를 아침부터 왔습니다. 어, 지지난주에는 방통대 와서 기말고사를 세 과목을 치렀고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두 과목을 시험을 치릅니다.
시험 보러 오셨어요?
예.
장선 아세요?
예.
이리 오세요.
이렇게 저는 돌아서 휠체어로 왔고요. 강의실 확인 방법, 응시자 유의사항 안내문이 이렇게 있어요. 어, 여기 교직원분이신가 봐요. 안내를 해주신대요. 음. 있네요. 음. 와, 벌써 많이 오셨죠? 곳곳에 다 앉아 계세요. 자, 그러면 저도 저는 여기 앉아서 시험을 볼 거거든요. 자, 시험 끝, 시험 끝나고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아, 시험이 끝났습니다. 공부는 안 하면서 시험이 끝났습니다. 공부는 안 하고 공부를 해야 한다는, 시험을 봐야 한다는 스트레스 속에서 이제 해방이 됐습니다. 공부는 안 하고 시험 끝내고 스트레스 푼다고 놀러 가려고 합니다. 한번 놀러 가보겠습니다.
조금 꿈과 열정이 가득한 배움의 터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조금 미안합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식사를 하기 위해서 도착한 곳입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인천지역대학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곳입니다. 밥 생각은 없었는데 몸을 생각해서 밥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은 이제 종합 쇼핑몰인데요. 어, 식당도 있고 씨지브이도 있고 홈플러스도 있어요. 여기 씨씨라고 써 있고요. 저는 여기 씨씨라는 데 가서 어, 밥을 먹으려고 해요. 먹거리 광장에 왔어요. 저는 여기 먹거리 광장으로 가려고 온 거예요. 근데 지금이 오전 열 시가 조금 넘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는 여기 전문 식당가를 갈 거예요. 자, 가보겠습니다. 전에 가끔 밥 먹고, 밥 먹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요. 제가 오늘 갈 곳은 이게 다 식당이에요. 식당이 너무 많죠. 여기 보면요, 삼겹살이 구천 원, 소불고기 구천 원, 제육볶음 구천 원, 닭살볶음 팔천 원. 아, 제육볶음도 팔천 원이고 닭살볶음도 팔천 원이네요. 저는 여기서 주문을 해서 먹어보려고 해요. 여기 보이시죠? 저는 여기 저 집, 저 쌈밥촌이라는 곳에서, 곳에다가 이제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 옆에, 여기 옆에, 여기 옆에도 모든 야채 셀프 코너 이렇게 써 있는 요 집도 삼겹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두, 두 군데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분식집도 되게 많아요. 분식집도. 근데 지금은 여기는 저녁 늦게까지 하니까 지금은 손님은 저밖에 없네요. 음, 드디어 삼겹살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밥하고 장하고 고추하고 된장국하고 이렇게 있고요. 삼겹살은 이제 한 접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상추와 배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구천 원이면 음, 가성비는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오, 오, 괜찮죠? 이 정도면. 그래서 처음에 올 때는 김치도 없었고 여기 노란 무도 없었는데, 전에는 왜 마늘도 있었고 김치도 주셨는데 안 주셨냐고 하니까 마늘은 아직 자르질 않았다고 하시고요. 김치하고 여기 노란 무는 갖다 주셨어요. 조금 더 풍부해진 느낌이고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음, 음. 일단은 막 구워 먹고 이렇게 해야지 손이 많이 아니, 안 가니까 좋은 것 같아요. 원래 계획은 여기 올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로 왔네요. 어, 어떻게 보면 제가 할 말인지 할 말이 아닐 수도 있는데요. 뭐 먹고 사는 문제 포함해서 뭐 사람 사는 게 생각대로 되는 게 얼마나 있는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되는 것 같아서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지금은 오전이라서 사장님이 저렇게 준비하고 이러시잖아요. 근데 낮에 되면은 저 좁은 공간에서 삼겹살 굽고 주문 받고 주문 내가고 얼마나 덥겠어요. 불덩이를 껴안고 일을 하시는데. 제가 여기를 생각지도 않게 와서 밥을 먹듯이 저분들도 생각지도 않게 저런 일을 저렇게 하시고 저렇게 일을 어렵게 하시고 어렵게 돈을 버시고 그런 거겠죠. 저 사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렵게 일하는 만큼 돈이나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이거는 지금 처음 한 생각이 아니고요. 제가 여기 와서 삼겹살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 안에서 연기 피면서 삼겹살을 구우시는 모습을 보고 전에부터 들었던 생각이에요. 또 여기 이 층이 다 식당 가잖아요. 나름대로 또 얼마나 경쟁이 치열하겠어요. 저는 원래 가성비, 가격 대비 이 성과가 좋은 식당들을 좋아하지만 여기도 가성비 좋은 식당 음식으로는 최고죠. 어디 가서 구천 원에 삼겹살 이만큼하고 상추하고 배추하고 밥하고 이렇게 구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어요 요새? 요새 웬만하면 다 만 원 넘어가고 만, 만, 만 원, 거의 만 원이 넘어가요. 여기는 일 층에는 스마트폰 가게,
그 다음에 뭐 금은방 이런 거 있고요. 이 층에 여기는 식당 가고요. 아, 또 지하에는 홈플러스예요. 음. 그리고 또 위쪽으로는 아까 제가 층별 안내판을 보여드렸지만 씨지브이, 그 영화관을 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비교적, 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죠. 이 근처에 또, 음, 인천시청도 있고 인천시 교육청도 있고 또 인천시 경찰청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 근처에 또 사무실이 좀 꽤 돼요. 근데 또 그만큼 이제 식당들이 많으니까 저 그런 거 감안해야죠. 여튼 오늘 여기, 여기 보면 쌈밥촌, 쌈밥촌, 그 다음에 여기 상호는 모르겠어요. 또 여튼 여기, 여기, 여기 이 층에는 어, 가성비가 좋은 식당이다 이거죠. 마지막 한 점입니다. 마지막 한 점. 보면은 이게 식빵인 것 같아요. 그렇죠? 주문이 막 떨어지죠. 음. 이 식빵을 하나 깔고 이 위에다가 삼겹살 구운 걸 넣으면은 음, 기름이 이제 흡수가 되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좀 아쉽게도 갖다 주신 거를 다 못 먹고 상추하고 배추를 남겼고, 이제 밥하고 삼겹살은 다 먹었고, 가격 대비 가성비는 최고. 맛있게 한 끼를 먹었습니다. 아, 그럼 오늘 먹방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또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한 끼 잘 먹고 또 이제 나가봅니다. 밥 먹고 나와서 일 층인 거예요. 이렇게 주스도 팔고 백다방 막 이렇게 여기 게임 사격장도 있어요. 근데 저 밥 먹고 원래 이런 음료수나 차 잘 안 마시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 기념이니까, 기념이니까 시험 끝나 기념이니까 오늘 하나 뭐 먹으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이십오 번이세요?
아니요.
아니, 아니.
저 요거트 하나 먹으려고요.
네.
어, 어디지?
플레인 요거트 스무디가 있고 딸기 요거트 스무디가 있어요.
딸기 요거트 스무디.
딸기로요.
예, 나왔어요. 어, 죄송한데 요것 좀 하나만 빨대 좀 꼽아주세요.
빨대요.
예, 큰 거.
두꺼운 걸로.
예, 예, 예.
네네.
어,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음, 스무디가 나왔어요. 저 이제 이거 마시면서, 이거 마시면서 전철 타러 가겠습니다.